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기도많이 걱정조금 사랑의 방패. 오늘은 시편 오 편 십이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. 여호와여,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. 아멘. 이른 아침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서 마음에 말씀하시기를 기대하며 그분을 신뢰하고 피난처 삼을 때 모든 염려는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뒷전으로 물러날 것입니다. 그뿐만 아니라 그분이 다른 많은 방법으로 당신에게 복 주실 것입니다. 당신이 걸어야 할 길과 이야기할 방법을 하나님이 보여주실 것입니다. 앞길을 여시며 당신이 있는 바로 그곳에서 함께 하시고 등 뒤에서 지켜주실 것입니다. 사랑의 방패로 둘러싸시며 은혜로 복 주실 것입니다. 눈에서 비늘이 벗겨지듯 걱정들이 떨어져 나가면 당신 삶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분이 놓아두신 모든 복까지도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의 방패 뒤에서 당신의 인생은 은혜로 가득할 것입니다. 주님, 사랑의 방패로 저를 둘러싸 주시고 제 눈이 삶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하소서. 아멘.